누가복음 15장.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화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되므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열하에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힘입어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5장 17절에서 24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잘 드러내주는 유명한 비유 말씀이죠. 일명 탕자의 비유라고도 하고 또 두 아들을 둔 아버지의 비유라고도 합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잘 알듯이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요. 둘째가 아버지의 재산을 일찍 받아가지고 떠났지만 결국 허랑방탕하여 다 낭비하고 결국에는 돼지보다도 못하게 되는 어려움 속에 고생하다가 뒤늦게 뉘우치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데 면목이 없어서 자기를 아들로 여기지 말아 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왔지만 아버지는 멀리서부터 아들을 알아보고 그를 달려가서 안아주시고 용서하며 반지를 끼우고 아들로 다시 받아주고 돌아온 것을 환영하는 잔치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형은 오히려 화를 내고 어떻게 아버지의 돈을 창녀들과 함께 뒹굴면서 낭비했던 그 녀석인데 왜 그렇게 해주냐? 나는 아버지랑 같이 있고 아버지를 도왔는데 내가 나한테는 어떤 잔치도 해주지 않았으면서 저 죄인이 돌아와가지고 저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주냐면서 화를 내죠. 그래서 아버지가 그에게 동생이 살아온 것을 기뻐하는 게 마땅하다면서 넌 나와 함께 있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하죠. 이 비유는 15장에 나오는 세 가지 비유의 종합이기도 하고 또 마무리 역할을 합니다. 15장에 나오는 이 비유의 말씀, 잃은 양을 되찾는 비유, 그리고 드라크마 10개 중에 하나를 잃은 여인이 그걸 되찾은 비유를 통해서 그리고 오늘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죄인과 세리들을 가까이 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그것을 비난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그걸 좀 이해해라. 너희도 큰 아들과 같이 하지 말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너희도 알고 그 마음을 품고 세리들과 죄인들을 대해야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그들에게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이 비유 세 가지를 말씀하신 거죠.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첫 번째는 우리를 참아주시고 용서하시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자비로우심에 우리는 먼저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는 매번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하나님을 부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해주시고 용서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게 당연하다는 듯이 여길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은혜로 여기고 마땅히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요, 거룩하시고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시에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정도까지 자기 아들을 못 박아서 죄 문제는 반드시 해결하실 정도로 죄를 미워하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고 엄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의대로만 판단하여 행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이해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도 회개하도록 깨닫게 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이시죠. 십자가의 예수님의 죽으심은 이 아들을 죽여서라도 죄의 문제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지만 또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죽게 하고 망하게 하고 싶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 대신에 아들을 희생시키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또한 놀라운 사랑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공존하는 곳이기도 하죠. 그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정말, 정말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당연한 듯이 여기고 입 닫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감격하여 감사할 줄 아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무엇이냐? 혹시라도 우리가 버리지 못한 죄의 문제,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옛사람의 죄된 본성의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그것을 발견하면 이 돌아온 탕자가 그랬던 것처럼 아버지를 바라며 우리 안에 남아있는 자기 중심성과 세상을 향한 마음 등을 철저히 깨닫고 인정하며 자복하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께 자복하고 철저히 회개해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로부터 우리가 깨끗게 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가 그렇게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도 품어야 하고 우리 안에 있는 첫째 아들과 같은 그런 마음과 태도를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대하는 불신자들, 또 죄 가운데 있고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저주할 것이 아닙니다. 그를 무시할 것이 아닙니다. 외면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품어야 됩니다. 또 교회 안에 있는 아직 믿음이 약한 이들, 성숙하지 못하는 이들, 또 교회 밖에 있는 우리 사람들, 또 교회 우리 가족과 친지, 이웃, 동료 중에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 더 나아가 심지어 잘 모르는 사람들, 그리고 알지도 못하면서 교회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이 있으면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알고 감사할 줄 알고 또 죄가 있을 때 철저히 회개하며 돌이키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람을 대하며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들, 딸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이 탕자의 비유, 주님, 우리가 받은 은혜가 너무도 놀라운데 하나님께 감사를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긍휼과 자비로 우리를 대하신 하나님, 그걸 당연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에 정말 감사하며 감격하며 날마다 그 감사의 고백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혹시 우리 가운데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이들이 있다면은 그 더러운 죄로부터 자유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아버지 죄를 버리고 주님께 철저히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탕자가 깨닫고 주님께 돌이킨 것처럼 우리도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키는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로부터 깨끗게 되는 놀라운 거룩함과 성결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을 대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교회 안에 연약한 사람들, 교회 밖에 불신자들과 또 더 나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미워하고 저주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안타까워하시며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도 그 마음을 가지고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우리의 모습을 주님께 보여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